<laughs> 와, 겁나게 올라가네. 와, 폭등입니다, 폭등. 야, 미친 새끼야, 매수할 수 있는 기회는 한번 줘야 할까 아이가. 아, 돌아삐겠다, 돌아삐겠어. 와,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 계속 폭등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영상 뭐라고 했습니까? 자, 조금만 더 하락하면 수량을 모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매도 금지. 예, 매도 금지라고 얘기했죠. 하지만 조금 더 하락할 때 수량을 모은다고, 모아야 한다고 얘기했는데, 와, 그냥 내가 말하자마자 이 세력들이 내 목소리 듣고 내 방송을 보는 거 확실합니다. 자, 제가 인간 지표 아닙니까? 제 매매랑 반대로 하면 된다. 제가 모아가야 한다. 더 하락할 거다. 요 나스닥이 좀 하락을 해가지고 한 22선까지 하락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더만 와, 금세 올라가 버립니다. 자, 테슬라 3.16 급등하고 있고요. 예, 미친 새끼야! 제가 차트 분석을 해놨는데 이 120선 여기 때 조심해야 한다. 자, 여기에서 뚫기 어렵다. 자, 요게 오면 비중 축소, 그리고 120선을 오면 요게 비중 축소를 하라고 오늘 영상에 올리자마자 바로 120선을 뚫고 테슬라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뭐 조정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너무 행복합니다. 자, 제 말과 반대로 가고 있으니 정말 행복합니다. 전 오늘 정말 오늘 하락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과 틀리게 급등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시위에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CWB 크게 올라갈 거지만 요게 분명히 60선까지 내려오면 그때 매수를 해야 하고, 요거 깨지면 120선까지 내려올 수 있습니다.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60선 다음에 매수 찬스라 생각하고요. 스토캐스틱으로 조금 더 내려갈 때 매수를 해야 합니다. 기다리세요. 아침에 영상 올리자마자 바로 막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놈의 씨부라 세력들이 내 방송 보고 있나? 자, 우리들에게 매수 기회를 안 주는 것 같습니다. 와, 이 뭐 이런 게 다 있노 진짜. 자, 인간 지표 나만사면물린다. 제 방송을 꼭 신청해야 할 이유는 뭔가 합니까? 제가 말하는 것과 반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 방송을 꼭 봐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 방송을 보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야지 여러분들 계좌가 급등할 수 있습니다. 양아치도 아니고 내가 영상을 이렇게 열심히 찍으면 구독을 좀 해줘야 할 거 아닙니까? 자, FNGU 지금 5% 넘게 급등하고 있는데요. 하, 돌아비겠다 진짜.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인버스를 타고 일부 손절하자마자 막 급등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네, 좋다 좋다. FNGU 제가 실수했습니다. 제 요 밑에 내려오면 여러분들께 매수하라고 했는데 제 요 밑에 안 내려옵니다. 계속 쭉쭉쭉쭉 갑니다. 아, 이렇게 기회 안 주나? 이렇게 올라갔는데 stochastic slow, 이렇게 RSI가 높고 지금 공포와 탐욕 지수는 73인데 상당히 높은데 지금 무섭게 빅테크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자, 따라가야 하나? 제가 FNGU를 매수해야 합니까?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제가 매수하기를 바라고 있지 않을 겁니다. 제가 매수를 하면 주가가 하락하기 때문입니다. 아씨, 이분아 진짜. 아, 제가 숏만 치고 제가 손절만 안 했더라도 저도 마이너스 49%, 48% 정도 됐을 건데, 아, 손절하고 나서부터 완전 증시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 씨부라 인버스는 내가 왜 탔지? 아니, 여기서 인버스를 타자마자 이틀 만에 바로 24% 급락 씨부랄. 그리고 손절하고 다시 인버스를 탔더만은 또 빠지고 있고 쳐죽자. 자, 인버스 타신 분들 절대 인버스 타지 마세요. 제가 계속 인버스 타고 있습니다. 주가를 계속 끌어올릴 겁니다. 제가 현금을 보유하자마자 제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가 하락할 거라고 꿈도 꾸지 마십시오. 절대 하락 안 합니다. 제가 이 인버스 잡고 있는 한 절대 주가는 하락하지 않는다. 와, 지금 돌아삐겠다. 지금 계속 올라갔습니다. 지금 선물 지수가 지금 1% 넘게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독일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됐는데요. 예상치가 8.9였는데 실제로 8.7 났습니다. 자, 독일은 웬만해서 물가가 잘 안 떨어지는 동네인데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화요일날 있을 CPI 지수, 미국의 CPI 지수가 분명히 둔화가 될 거라는 기대감으로 지금 나스닥이 폭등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만사면물린다가 인버스를 조금 매수해줬기 때문에 폭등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자, 한국의 계좌는 예술금 600만원 쳐 만들어놨는데 지금 증시가 너무 올라가지고 살 수도 없습니다. 내가 거짓말 아니고 타이거 나스닥 100 있잖아요. 요거 마이너스 17%인데 요거 내가 요게 손절했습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한 37%에서 현금 보유해가지고 더 떨어지면 살라고 이 손절하자마자 급등하는 겁니다. 아, 돌아비겠다. 요것만 손절했나요? 자, 요것도 볼까요? 이 가만히 있었으면 본전 찾았을 건데, 야, 요것도 요게 자 예측해가지고 요 정도 오면 뭐 조정 받겠다 생각해서 요게 딱 요 지점에서 딱 손절했더만은 바로 급등하는 겁니다. 가마쳐 있을 거, 가마쳐 있었으면 본전 회복인데. 차이나 한번 볼까요? 차이나에서 한번 여기에서 고점을 쳐 샀는데 사자마자 이틀 만인가 3일 만에 마이너스 10% 되는 겁니다. 와, 짜증이 나가지고 요 매도해가지고, 자, 요 정도에서 요 정도 내려올 거다. 그래서 손절치고 요게 오면 재매수 하겠다 생각했는데 또 급등처합니다, 여러분. 와. 자, 오늘 시외 8% 급등했는데, 차이나 레버리지 곱하기 2배짜리. 아, 이것도 내일 아침이면 분명히 한 5% 상승할 것 같은데, 아, 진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자, 여러분들께 말하고 싶은 요점 이겁니다. 주가를 예측하려고 하지 마라. 그냥 계속 사라. 계속 올라갈 것이다. 자, 씨부랄 놈들이 경기 침체가 올 거라 해가지고, 이 말 듣고 내가 지금 손절해가지고 지금 증시 올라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절대 손절하지 마십시오. 코로나 이전 아닙니까? 여기에서 요게만 돼도 야, 더 이상 안 올 거라 생각했는데 이 쭉쭉 올라갑니다, 여러분. 자, 조정 없이 올라갈 겁니다. 씨부랄 계속 올라간다. 자, 요때 요만 맞고 떨어지겠지. 어림도 없는 소리. 계속 올라갈 겁니다. 자, 손절하지 마. 그냥 매수해. 들어가. 들어가. 매수해. 공포와 탕육지수 볼 필요 없다. 그냥 사. 씨부라. 사 그냥. 자, 주식을 예측하자마자 그냥 코피 취급하고 있고요. 아, 진짜 본전 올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자, 오늘도 한번 댓글 보겠습니다. 아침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자, 제가 적어놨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안하면 양아치라고. 여러분, 양아치 되기 싫으면 좀 구독 좀 눌러주시오. 나 진짜 좀 힘듭니다. 좀 도와주세요. 자, 고미코 형님 상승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형님 좀 하락했으면 좋겠는데 좀 사게. 자, 가만히 있으면 복구라도 하는데 양쪽에 다 털려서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진짜 눈물밖에 안 납니다. 자, 여기가 그 유명한 인간 지표 거기 맞습니까? 예, 형님 맞습니다. 맞고요. 부채도사도 우고 갈 만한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좋아요 누르고 갑니다. 자, 채아빠, 제 딸이 채아입니다, 여러분. 자, 7개월 정도 됐는데, 하, 채아야 미안하다. 아빠가 꼭 성공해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성공할게. 나만 사면 말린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양전할 때까지 존버하십시오. 제가 양전하면 여러분들은 재벌이 됩니다. 제가 인버스를 안 타니 오늘 바로 하락했잖아요. 제가 재물하고 손절하잖아요. 바로 오늘 급등입니다, 여러분. 자, 속지 마십시오. 존버하십시오. 자, 푸틴님께서 인버스 바로 빠꾸 없이 탔습니다. 두 번 다시 손실 보지 않겠습니다. 형님, 지금 인버스 타면 안 됩니다. 푸틴 형님 전쟁 좀 하지 마이소. 자, 저보고 숏에 존버하랍니다. 그래 미국 증시 상승한다. 형님 계속 존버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양전할 때까지는 구독, 좋아요 무조건 필수입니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맨날 눌러주세요. 자, 이래서 오르고 저래서 오르고. 자, 지금 뭐 전부 다 킹 반응입니다, 여러분. 코에 골면 코골이, 귀에 보면 귀걸 아닙니까? 지금 모든 주식이 지금 급등한다고 이거 난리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악재 없고요. 악재도 선반영돼 가지고 지금 급등하는 있는 시장입니다. 지금 매수를 하십시오, 여러분. 자, 소용행께서 제가 미끼 삼아 롱에 좀 베팅 하랍니다. 그래 좀 하락하면서 산다고.
아, 좀 매수할까요? 좀 떨어지기 나도 바라고 있는데. 자, 이 우리가 채널이 뭡니까? 주식 채널 아니 개그 채널 아닙니까? 자, 개미의 폭등, 테슬라 못방했는데 내 것만 오르니까 개 좋네요, 형님. 씨부랄 진짜 부럽다, 부러워. 자, 숏 안 칩니다. 제가 롱에 많고요. 숏은 약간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곡소리는 거의 인간 문화재 수준이죠, 여러분. 자, 매도해주세요. 주가가 올라갑니다. 형님, 선 넘은 겁니다, 형님. 더 이상 매도할 수가 없습니다. 좀 살려주세요. 자, 나사물이 아니라 나사곡으로 바꿔야 합니다. 나만 사면 곡소리. 고맙습니다, 케이티 형님. 자, 지금은 조정기간이랍니다. 조정기간 아닌 것 같은데, 형님. 일주일 이상 가면 아닌 것 같은데요. 자, 잼나게 보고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50% 거의 다 왔습니다. 오, 필승 코리아. 형님, 아직 멀었습니다. 친구야, 진심으로 너 정도 텐션이면 주식 채널 안하고 먹방 채널, 유아 채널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해줘야지 제가 큰 힘이 납니다. 제가 원래 텐션이 임팩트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What the fuck? Inverse What the fuck? 기보뱅이 What the fuck? 손절 What the fuck? 진짜 너무하네 진짜. 형님 영상 올리라도 육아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 일찍 못 올리는데 예. What the fuck? 자, 인버스 탔습니다. 같이 죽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마지막으로 제발 희망회로 돌리지 말랍니다. 가만히 있어주세요. <laughs> 좀 희망회로 돌리면 안 됩니까 진짜. 오늘도 매수하시는데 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파이팅!